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일본어로 대화하다 보면 이런 순간 꼭 있죠? 아, 내 입장에서는 이게 맞는데? 아니면 음, 가격 면에서만 보면 저게 낫지? 이렇게 어떤 기준을 딱 세워서 내 의견을 말하고 싶을 때요. 그럴 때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 있거든요. 오늘은 바로 から言うと라는 문법을 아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그냥 이게 좋아요 라고 뭉뚱그려 말하는 게 아니고요. 디자인의 관점에서 보면 이게 더 예쁘고 성능이라는 측면에서는 저게 훨씬 낫다처럼요. 기준을 딱 정해서 내 의견을 좀 더 논리적으로 전달하고 싶을 때 여러분은 보통 어떻게 표현하세요? 바로 이런 순간에 오늘 배울 이 표현이 정말 기가 막히게 쓰인답니다. 좋아요. 그럼 본격적으로 이 から言うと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생긴 표현인지 그 구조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걸 두 부분으로 딱 나눠서 보면요. 의미가 훨씬 명확하게 와닿을 거예요. 자, 먼저 から. 이건 우리한테 아주 익숙하죠? 흉을로부터라는 뜻으로 어떤 시작점, 출발점의 느낌을 딱 줍니다. 그리고 言うと는 말하면 또는 말하자면 이라는 의미잖아요. 이 두 개가 합쳐지니까 정말 말 그대로 어떤 지점, 즉 어떤 기준에서부터 출발해서 말하자면 이라는 그림이 딱 그려지지 않으세요? 정말 직관적이죠? 자, 그럼 이 두 조각을 딱 붙였을 때 から言うと가 어떤 완전한 의미를 가지게 되는지, 그리고 어떤 미묘한 뉘앙스를 풍기는지 이제 조금 더 깊이 파고들어 볼까요? 네, 바로 이겁니다. 특정 명사를 근거로, 그러니까 어떤 기준점을 딱 세워서 말하거나 판단할 때 쓰는 표현인 거죠. 아까 봤던 그 출발점이 이제는 내 의견을 펼치는 단단한 기준점이 되는 셈이에요. 그래서 이걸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옮겨보면 뭐뭐의 입장에서 말하면, 뭐뭐로 보면 또는 뭐뭐라는 점에서 정도로 해석할 수 있어요. 어때요? 우리가 평소에도 정말 자주 쓰는 표현들이죠. 이렇게 연결해서 보니까 의미가 훨씬 명확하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뉘앙스가 하나 있어요. 이 표현을 쓰면요, 그냥 사실을 전달하는 거랑은 느낌이 좀 달라요. 다른 건 일단 다 제쳐두고 바로 이 관점에서만 봤을 때 내 의견은 이렇다! 이렇게 강조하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. 내 의견의 근거랑 범위를 아주 명확하게 딱 정해주는 거예요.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실제로 이 문법이 어떤 상황에서 또 어떻게 쓰이는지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 핵심 용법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. 크게 보면 딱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우선 첫 번째는 관점. 저의 입장에서 보면처럼 어떤 사람이나 그룹의 시각을 기준으로 말할 때 쓰고요. 두 번째는 기준인데요. 법률적으로 따지면처럼 어떤 규칙이나 룰을 근거로 판단할 때 사용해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측면입니다. 디자인 면에서는처럼 사물의 여러 부분 중에 딱 한 부분을 콕 집어서 말할 때 아주 유용하죠.
자, 이론은 이쯤 하고요. 이제 진짜 살아있는 예문을 보면서 이 세 가지 용법이 어떻게 문장 속에서 빛을 발하는지 직접 한번 느껴보자고요. 역시 예문만큼 좋은 스승은 없죠. 첫 번째 예문입니다. 私から言うとこの計画には賛成できません. 우리말로는 저의 입장에서 말하면 이 계획은 찬성할 수 없습니다가 되겠네요. 이건 바로 아까 봤던 첫 번째 용법, 관점을 제시하는 경우죠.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적어도 나의 입장이라는 기준에서는 이 계획에 동의할 수 없다고 명확하게 선을 긋는 느낌이에요. 자, 다음 예문도 볼게요. 費用から言うと海外旅行より国内旅行の方が安く済みます. 비용으로 보면 해외여행보다 국내 여행이 더 싸게 해결된다라는 뜻이죠. 자, 이 문장은 어떤 용법일까요? 네, 맞아요. 세 번째 용법이었던 측면을 제시하는 경우입니다. 여행의 즐거움이나 경험 같은 다른 건 일단 빼고 오직 비용이라는 하나의 측면을 기준으로 판단을 내리고 있는 거죠. 마지막 예문입니다. デザインから言うと前のモデルの方が良かったと思います. 디자인 측면에서 보면 이전 모델이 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문장 역시 마지막 용법이었던 측면의 아주 좋은 예시죠. 새로 나온 모델의 성능이 얼마나 좋아졌는지, 가격은 어떤지, 이런 다른 건 일단 다 제쳐두고 오직 디자인이라는 한 가지 측면에만 딱 한정해서 이전 모델이 더 낫다는 자기 의견을 명확하게 전달하고 있잖아요.
자, 어떠셨어요? 지금까지 から言うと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? 혹시라도 헷갈리지 않게 머릿속에 착 정리될 수 있도록 핵심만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.
자, 오늘 내용 정리해볼까요? から言うと는 출발점을 의미하는 から와 말하면이라는 뜻의 言うと가 합쳐져서 쉼의 입장에서 말하면, 쉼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라는 의미가 된다는 거. 이 표현의 진짜 핵심은 뭐다? 바로 내 의견의 기준을 명확하게 밝혀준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기준이 되는 대표적인 세 가지, 관점, 기준, 측면, 이 세 가지만큼은 꼭 기억해 주세요.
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. 오늘 배운 표현 바로 한번 써먹어 보는 거죠. 여러분의 입장에서 말하면, 즉 皆さんから言うと. 오늘 설명은 어떠셨나요? 이제 이 표현 자신 있게 쓰실 수 있겠죠?